지금부터 빼갖고 그거 잘 먹어 나는.
초롱아, 너 배추도 먹어? 야, 우리 초롱이 배추도 잘 먹네. <laughs> 배추도 먹어? 아이고, 딱 발로 끄 뜯고.
좋아한단 쉬운 한마디 끝내 말로 할 수 없어서
또 뭐 물라고, 뭐 장난칠라 또 그걸 또 물어뜯냐? 어? 또 입을 꺼내려고 안 돼. 입을 꺼내지 마. 잉? 옳지, 사료 묶어.
그 맘 전해보려고 애써 준비했었어.
<laughs>
별이 빛나는 밤에 예쁜 엽서 위로 써내려갔어.
저리 가, 저리. 왜 또, 저리 가봐, 저리 가봐. 누나 물지 말고.
내겐 너무나도 아픈 사연들
왜 또 이걸. 응. 어이씨고. 막 누나를 뛰어넘네.
색색깔의 볼펜들로 내 맘 엮어갔었지.
누나 수술한테 다치게 하려고. <laughs> 요것 좀 봐라.
네가 알아주기를 내 맘 알아주기를.
어어어, 누나 다쳐, 안 돼. 요거 펴줄란게.
별이 빛나는 밤에 라디오를 켰을 때 어디선가 네가 이 노래를 듣게 된다면 내 맘 안다면 돌아오면 돼.
수건 펴줄란게 저 거시마가 자꾸 나를 뛰어넘네. 저 거시마가.
별이 빛나는 밤에
요것이 막 나를 뛰어넘어. 으차. 됐다. 으차. <laughs> 으차. 누나 갖고 놀라고? 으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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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샤.
어떤 지우개로 지워내 봐도
됐다. 아이고, 못 엮었다. 누나는 허리 아파서. 누나는 허리 아파서 못 엮었다.
내겐 지워질 수 없는 기억들
못 오지롱. <laughs>
내 맘속에.